네, 오늘은 일월 이십삼일 양평 장날입니다. 삼팔장인데요, 양평은. 어, 오늘 양평시장을 돌아보기 위해서 경의선 양평역에서 방금 내렸습니다. 그러면은 어, 양평 오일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시장 가는 길에는 이렇게 많은 노점상들이 에, 있습니다. 어, 시장 가는 입구에 이렇게 에, 어, 중고 주방기구들이 있고, 어, 칼들도 주방식 칼 여러 가지가 있네요. 오늘이 일월 이십삼일, 에, 계절상으로 대한은 어제 그제 대한이 지났습니다만은 계절상으로 제일 추운 일월 하순입니다. 오늘 그러나 온화합니다. 설 명절을 한 오 일 앞두고 이렇게 날씨가 온화해서 참 좋습니다. 어, 이게 대파가 이게 큰 대파인데요. 오천 원씩입니다. 오천 원씩. 꽃감도 팔고 계시고, 어, 여기는 날씨가 따뜻하니까 난을 팔고 계시는데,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난?
어떤 거요?
요거.
이만 원 됩니다. 그거 산천보세예요.
이거 이름이 뭐죠, 이름이? 산천보세.
향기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거.
꽃이 펴야 <laughs> 향기가 좋은데 집에서는, 집에서는 도저히 꽃이 안 피어.
향기가 굉장히 좋죠. 못 피운 것 같아요. 열흘에 물 한 번씩 주라고 그러잖아요.
열흘에 한 번 주고.
물을 잘못 줘서 그런가요? 그걸 꽃 못 피우는 사람 없어요, 그건요.
저렇게 피는 거야.
이렇게만 해놓으면 절대로 안 죽어요.
한 번도 못 펴봤어.
열흘에 물 한 번씩 주는 거예요.
또?
네, 많이 주는 거예요.
듬뿍? 아, 물을 잘 못 줘서. 어. 그 할아버지 여기 와서 계시네요. 십만이 할아버지. 어.
하나 더 하나만 돼요?
군밤도 구워 까고 더덕.
제수용품들이 많습니다. 대추, 꽃감, 꽃감 한 봉지 만 원. 녹자 호떡 이천 원입니다. 음, 고추, 파, 김치. 이건 뭡니까?
호박 두 개요.
호박죽?
예.
죽. 아, 어우, 깻잎, 깻잎 맛있구만. 요 깻잎 한 덩어리 얼마예요?
오천 원이에요.
오, 네. 여기는 고추부각, 서리태, 고추부각. 어, 여기도 김치인데요. 음, 돼지네 놓은 김치입니다. 옛날에 무를 어, 한겨울 동안 구덩이를 파고 묵어놓으면, 묻어놓으면은 날씨가 봄이 가까워질 때 이렇게 움이 나는데 순이 딱 그, 그 옛날 생각이 납니다. 추억이. 여기는 어, 전, 전 부치고 있습니다. 메밀전, 메밀전, 나물전, 예. 나물전, 배추전, 어, 배추전 지금 부치고 계시는데, 배추전. 배추전 지금, 지금 부치고 계세요. 원농장, 네. 청계분 원농장 한살, 한상 차림입니다. 아, 아, 배추전을 이렇게 배추전을 부치고 계십니다.
어?
네, 여기는 쑥이의, 쑥이는, 쑥이의 농장 지나갑니다. 쑥이의 농장. 네. 은달래 얼마씩이에요? 네?
오천 원이에요.
음, 은달래 오천 원.
모듬전 만 원씩, 만 원씩. 네, 지금 노릇노릇 전을 붙이고 계시고요. 네, 모듬전 만 원입니다. 만 원. 저 안에서는 벌써 어르신들이 한 잔씩 술잔을 기르고 계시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떡국, 역시 설이기 때문에 떡국도 팔고.
오천 원.
이거 무슨 색깔이?
아, 현미. 현미.
아, 현미.
현미떡이 맛있어요.
아, 현미 떡국.
여기다 뭐 갖고 가셔?
얼마죠?
오천 원이요.
오천 원. 이거는요?
만 원.
어, 만 원이고, 색깔이 있는 것은 현미쌀로 만든 떡국은, 예.
이거 맛있어요. 저도 유튜브.
예. 누구요?
저도 유튜버요.
누구세요? 제, 채널.
아, 저는 제이엔제이 티비.
예?
제이엔제이 티비.
제이엔제이. 아, 그래요? 오늘 안 오세요?
예?
오늘 안 오시냐고?
찍고 있잖아요.
어, 그래요?
찍어서 편집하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아, 예. 아, 수수부꾸미, 수수부꾸미, 수수부꾸미 배추전. 어. 겨우살이도 있고, 겨우살이. 겨우살이 한 망에 만 원입니다. 만 원. 네, 한 망에 만 원. 정선 곤드레, 정선. 곤드레 나물, 취나물, 정선, 강원도 정선입니다. 겨우살이, 아, 정선에서 나온 거네. 상주 꽃감 한 봉지 만 원. 상주 꽃감 한 봉지 만 원입니다. 예, 대추 깜밤 한 봉지 만 원입니다. 네, 네, 역시 설이니까. 네, 여기는 어, 산삼, 장뇌삼, 엑기스, 산에 키운 삼, 한국 산삼 임업회에서 와서 지금 팔고 계시는데 산삼을 팔고 계십니다.
산더덕이요.
네, 산더덕주 팔만 원. 몇 년이나 됐습니까? 대략.
담은지요?
예.
일 년 넘었어요.
아, 일 년 넘어 팔만 원. 이게 큰 것은 산양삼인데,
이제 주로 서비스로 많이 나가요.
아, 서,
금액대 많으신 분들한테 삼 많이 사시는 분들한테 서비스로 많이 나가요.
아, 이건 십만 원,
그거는 이제 원하신 사신다는 손님들한테 십오만 원.
십오만 원, 팔만 원, 십오만 원. 이거는요?
그거 다 서비스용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서, 파, 파는 목적이 아니고
네, 판매할 목적이 아니고.
많이 사가시는 분들한테 서비스. 아, 참.
여주가 많네.
산삼, 산양삼,
아, 그래요?
장뇌삼, 세일 십오만 원. 이게 십오만 원인가 봅니다, 이게.
네, 감사합니다.
세일 십오만 원.
삼만 원에 더덕.
봄동 네. 오늘 이제 마지막입니다, 벌써.
더덕 안 가져갈래요?
예?
이게 삼만 원짜리거든요. 이게 이만 원이고. 이것도 마지막 다 드릴게.
그건 너무 많아. 이거 만 원어치면 실컷 잡사, 만 원어치면.
아, 이게 만 원이라고요?
예. 큰 건 이만 원이고.
네? 네, 이거 이거 가져가죠.
예, 예.
이거 좀 나도 먹을게.
실컷 잡수시지 뭐. 이건 익으면 맛없어.
이거 양념해서 이거 놔뒀다 먹어.
며칠 전에 딱 드셔야 맛있지. 익기 전에. 한 일주일 안에 드셔야지. 그래야 맛있지.
자, 밥 먹으면 산또 먹어야지.
이걸로 하나 주세요.
큰 걸 하나 드려요. 예. 잠시만요.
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 더덕.
응.
그, 무, 무치는 게 맛있게 보이니까. <laughs>
아, 맛있어요.
나 이거 하나 담아주세요.
예, 예.
예.
아니, 저기서 담네. 여긴 무치느라고.
더덕은 얼마씩이요?
이거 좀 먼저 드리자.
네.
이거, 이거 큰 거.
큰 거 이만 원짜리.
이거, 이거.
어휴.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거 엄청 많다.
지금 떨어져서 많이 담궈놨어.
몸통을 담아놨네.
자, 언니, 이거 가져가.
이게 뭔데요?
아, 이게 특별한 가게죠. 이게 홍보가 아니니까.
참그린. 이게, 아, 반건조 메기?
엄청 넘었어. 이게 사장님, 지금 뭐 얘기냐면 내가 이제 설명을 좀 하려고, 사장님 전화번호 몰라갔어.
예.
근데 오시면 찍으라고 하는 거, 이거 하려고 한 거예요, 지금.
예.
이 왜냐면 이게 양평은 친환경 농업 특구잖아요.
아, 양평시에서 하는 거예요?
양평군, 아니, 양평군에 있는 스마트팜인데, 이게 여기 보면 아쿠아포닉스라고 물고기를 키우면서 식물을 재배하는 스마트팜이에요.
아, 아, 농장에서? 네. 네.
먹고 배설을 하면 그걸 가지고 이게 저거를 키우는 거예요. 식물을 재배하는 건데, 그, 그러니까 이거는 디스토마가 없는 환경이잖아요.
어.
디스토마는 민물고기가 그 소라가 있으면은
그 제일 숙주.
숙주니까 민물 저 디스토마가 있거든요.
어. 네, 네, 그래.
근데 이거는 수조에서 부화를 시켜서 수조에서 크기 때문에 디스토마가 없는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이 엠지 세대들은 생메기탕을 안 먹어요. 반건조로 하면 이걸 가지고 구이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찜도 할 수 있고 탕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생메기보다 훨씬 맛있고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아,
예. 그래서 이거를 지금 그 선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가지고 특별한 전문 음식점 있잖아요.
네.
뭐 음식점이라든지 아니면은 기존 다른 것을 하는 그 음식점들에서 이거 추가 요리를 할 수 있잖아요.
네.
예.
음.
그런 분들한테 공급하려고 하는 거예요. 남악스라는 게 있잖아요.
남악스.
그거는 바다 물고기라고.
그렇죠.
그건 민물고기, 그 이거는 보양식이고, 그거는 바다 물고기라고. 그래서 그거는 붉은 메기, 물메기잖아요.
음, 음.
그거하고 전혀 다른 거래요. 이거는 보양식. 바다 물고기 사장님 보양식이 있어요?
바다 물고기?
바다 물고기는 보양식이란 게 없어. 미꾸리고 자라고 붕어고 저 뱀, 저, 저 민물 장어고 민물 메기고 다 그건 보양식이에요.
음. 민물고기지.
그 중에서 최고 보양식이 이 메기예요. 왜냐면은 장어는 기름기가 너무 많잖아요. 이거는 기름기도 적은데 단백질이 고단백질이 엄청 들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최고의 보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 이걸 개발을 하셨구만.
예, 그러니까 아주 이거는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있고 좋아요.
개발을 해서 지금 선, 예.
예, 예.
지금 그러니까 선전하는 단계네요.
예. 가서 편집하시죠? 여기 사장님.
대마 종자유구나. 대마 종자유. 대마 종자유.
이게 볶아서 짜면 기름도 많이 나오고.
여기는 떡집입니다. 떡집. 오, 시루떡.
한 종류 마늘 장어를
응, 그렇게 여섯 개 가져갔으면 응, 그럼 맛있지.
그냥 맛이 섞이니까.
세 팩에 오천 원 드려요. 골라서 오천 원. 세 팩에 오천 원 드려요.
네.
따끈한 무시루떡 나왔습니다.
세 팩에 오천 원입니다.
야, 무시루떡이 나왔어요. 무시루떡이 두 팩에 오천 원, 세 팩에도 오천 원. 모든 떡이 골라서 세 팩에 오천 원. 야, 무시루떡 나왔어요.
이건 세 팩 오천 원 아니죠?
야, 세 팩에 오천 원. 그거 세 팩에 오천 원이면 집 팔고 논 팔고 밥 팔고 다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빈대떡. 빈대떡 인기가 좋네요, 이 집. 어, 소허파 칠천 원, 돼지껍데기 칠천 원, 녹두 배추전 칠천 원, 배추 메밀전이 두 장에 오천 원입니다. 아, 이거 인기가 좋구만요. 배추 메밀전 두 장 오천 원. 아, 이 집이 수수부꾸미 오천 원 세 장. 이, 이, 이 집이 그 집이네. 세 개 이천 원. 아, 옛날 두
냉장고에 넣으셔도 되고 냉동실에 넣으셔도 돼요, 아저씨. 네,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내가 팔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안 망가지는 건 안 망가진다 그러는 거.
많으면 좋은데 안 많아서.
그 얼마치예요?
이천 원어치야?
어이구, 많이, 많이. 이거 서군요?
예, 세근입니다.
만 원?
네.
이거는?
이거는 사천 원입니다.
음.
갈색, 하얀색 어떤 거 드릴까요?
이건 얼마?
사천 원.
상당히 좋은데.
아니, 두 군 줄 아는데 왜 그래요?
마스크를 풀고 말씀을 하세요.
아유, 나도 다 절지 알아서.
볼 줄 아는 게 어머니 아니라 어머니 저한테 말을 그렇게 해야지. 내가 전달이 되지.
두 군 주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뭐?
좀 담아요. 친구로 좀 해줘. 아버님 골라서는 제가 못 드리고요. 네. 그냥 이렇게 잡아서 드려요, 아버님. 괜찮아요, 더더더. 아니, 앞에 거로 주세요, 앞에 거로.
오늘 대목장날이 이렇게 한산해가지고.
근데 전번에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셔? 안 돼, 외상은 안 돼. 아니, 외상으로 세뱃돈 받는 게 어디가 있어, 세배하는 게.
닭똥집, 껍데기 튀김, 인삼 튀김이고 한 마리에 만 원입니다. 닭똥집은 칠천 원. 그리고 이게, 이게 제대로 튀겨놓은 거예요. 얼마씩이에요?
하나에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이요.
노지? 노지가 아니지?
예, 노지 거요.
온상, 온상이죠?
아니에요. 노지 건데요. 이렇게 덮었다가 비닐하고 이불이 있어요. 그런 걸 덮었다 이렇게 해서 해놓은 거야.
어,
두 개 가져가세요. 그럼 잘 잡수지.
두 개 줘요.
예, 고기도 해 싸서 잡수고 싸게 하지 말고 위에다 이렇게 고기 놔서 해서 심심하게 해서 싸자.
예. 여기도 사시는가 봐.
예. 아줌마 몇 개 드릴까? 두 개 오천 원이라며. 예.
아버님 청양고추가 한 여름처럼 매울 수가 없어요.
아사지? 다 나갔어요.
예. 삼 일날, 삼 일날. 아, 이십팔 일날은 안 나옵니다.
이십팔 날 안 나와요?
예.
그럼 이 설 전에 다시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설 전에 안 나오는 거예요?
설 전에 나오면 나오라 그랬는데
예.
안 팔릴까봐.
어.
그게 빠가사리예요?
예.
어.
그리고 사모님, 요쪽에 새우 있죠? 새우도 그거를 잡아갖고 급냉시킨 거거든요. 요거 매운탕을 끓일 때 그거를 넣으면 그거 삼만 원.
얼마예요?
양평 오일장, 양평 오일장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에, 끝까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